똑바로 차려. 지금 하고 있는 건 직선의 방정식 단원이 아니고 그냥 수학 전체에서 네 수능에도 직접적으로 나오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여기서 할 것도 수능 30번 문제로도 나온 그림이야. 뭐냐면 아까 이제 닮음했죠. 그냥 닮음하면 끝인데 닮음하고 난 다음에도 그냥 끝내면 못할까 봐 그게 추가 내용이야. 평행 닮음. 이름을 이렇게 붙였어요, 선생님. 닮음은 여러 양태가 있어요. 수직도 닮음이 있어요. 그거는 수직 닮음, 얘는 평행 닮음이야. 평행 닮음이 뭐냐? 평행선인 두 직선이 있어요. 너무 위로 올라갔는데? 평행선인, 이건 내려가야겠는데? 평행선인 두 직선이 있어요. 닮음이야. 닮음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기억하세요? 얘는 M 닮음. 얘는 P 닮음. 얘는 M 닮음이라고 부르겠어요. 뭐가 어떻게 닮음인지 알겠지? 그래서 얘랑 얘가 닮음이다. 그래서는 얘랑 얘가 닮음이다. 이런 정도는 선생님이 가르치지 않아도 알아봐야 되는데 딱딱딱 못 알아보니까 그냥 이름까지 붙여갖고 규격화, 일종의 규격화를 시키고 있는 거예요. 기억하시고 알겠죠? 시험 문제는 이것보다 더 많이 나오는 게 이거야. 뭐냐면 이 동위각이 같잖아. 이건 공통각이고 이거는 엇각이 같잖아. 이 막꼭지각이고. 오케이? 그래서 지금 빨간색 표현이 90도가 되는 경우가 많이 나와. 직각이 되는 경우. 빨간색이 직각이 되는 경우가 많이 나와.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요. 알아두세요. 그래서 90도. 이 그림이 많이 나와요. 중학교도 나왔고 고등학교도 나왔고 1학년 때도 나오고 2학년 때도 나오고 3학년 때도 나와요. 수능에도 나와요. 저게 90도가 돼. 이렇게 돼. 조금 일로 가서. 그래서 이거야. 알겠죠? 알아주세요. 알아둔다는 말은 저게 닮음이지 이해한다는 게 아니고 저 그림이 머릿속에 박혀서 저 그림이 문제에 나오면 복잡한 그림에 일부러 나오면 알아보는 거야. 알겠지? 야, 이게 레고의 레고 조각이라고 생각하면 돼.
나와요. 이건 수능 30번으로 나왔던 그림이에요. 호수가 있다. 두 사람이 호수, 원모양의 호수의 양옆에서 속도 뭐 A, 여기는 뭐 2A로 달려간다. 그랬을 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래서 미분 문제로 나왔어요. 이과 미분 문제. 속도와 가속도 문제. 30번 문제 나왔어요. 이 그림이. 닮음을 이용해서 풀 생각을 못하고 해서 틀리는 그런 게 있었다. 이거죠. 그래서 요게 다 평행이다. 이게 평행이다. 이게 평행이다. 자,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환원시키세요. 어떻게? 얘를 평행 이동시키세요. 그러면 닮음이다. 알겠죠? 오케이? 그렇게 생각을 해준다. 그래서 평행 닮음으로 머릿속에 박아두자. 다음, 수직에 대해서 살펴보겠어요? 수직 2- 동그라미 2번? 수직은 평행보다 더 중요해요. 수직하면 n 곱하기 n prime은 마이너스 1이다. 그 다음에 뭐지? A 곱하기 A prime 플러스 B 곱하기 B prime은 0이단가? 그거 알아도 돼. 그건 그냥 아메바적인 문제에서나 사용이 되는 거고, 수직 조건을 보겠어요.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수직은 엄청나게 많은 문제에서 등장을 해요. 그때 사용하는 모든 거예요. 수직은 평행보다 조금 더, 평행보다 더 많이 사용되거든. 그래서 조금 내용이 복잡해요. 잘 보세요. 시작은 삼위일체로 시작을 해요. 수직이란 개념은 독자적으로 발생한 게 아니고 넓이 그리고 곱셈과 함께 발생을 했다 라는 게 선생님이 말하는 삼위일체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 이거, 이거 떠오르고, 이걸 보면 이거, 이거 떠오르고, 이걸 보면 이거, 이거 떠올라야겠어요.
수능에 나와요. 곱셈을 보면 여기서 말하는 수능은 A, B 이런 게 아니고 뭐 F, A 곱하기 F prime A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든 이거든 두 수의 곱셈이야. 아씨, 아까부터 뭐 내가 헐크야 뭐야. <laughs> 자꾸 이렇게 부러져. 안 보인다고. 이런 것에 현혹돼서 이게 곱셈이라는 당연한 사실을. 그리고 곱셈이니까 이런 걸 생각하겠다는 사실을 생각을 못 한다고. 이건 조금 이따 하고. 그래서 이 삼위일체가 가장 전형적으로 드러나는 개념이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예요. 피타고라스 뭐? 피타고라스 정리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 뭔데? 증명 과정이지. 피타고라스 정리의 증명 과정에 이것들이 핵심으로 사용이 돼요. 내가 말하는 증명 과정은 정사각형의 정사각형 말고 유클리드 기하에 있는 증명법. 여기서 직각이 <laughs> 직각이잖아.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A제곱, 넓이. A제곱이란 걸 A 곱하기 A를 넓이로 써요. 오케이? 아무튼 이 유도 과정 전체에서 저게 전형적으로 사용되니까 여기에도 평행과 저기 평행과 넓이 그게 있죠. 평행과 넓이 아까 전에 했던 거. 피타고라스 정리고 피타고라스 정리로부터 나오는 게 바로 뭐냐면 m 곱하기 마이너스 1이야. m 곱하기 m prime 마이너스 1이다가 증명해봐 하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하는 거야. 알고 있겠지만 여기서 핵심적인 요소로 이놈이 등장을 해요. x equal 1이라는 직선이 등장해요. X equal 1이라는 직선이 등장을 해. 그래서 x equal 1, 90도, m, m prime, x equal 1이야. X equal 1이니까 m이 어디에 있죠? 이게 m이다. 이게 m prime이다. 이게 m은 이 비스듬한 정도, x의 증가량이 y 증가량이 아니라 이 길이가 m이다 를 사용하는 도구인데, 근데 이건 수능에 매년 나온다고 보면 되겠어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에서의 핵심적인 요소거든. 그래서 그 중요한 부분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는 이거야. 같다.
느닷없이 또 같다야. 근데 수직, 다른 말로 수직은 위치관계고 수직에 해당되는 각이 직각이지. 직각의 정의가 뭐죠? 직각의 정의를 안다. 손 들어보세요. 직각의 정의를 안다. 90도. 직각의 다른 이름이 90도고 <laughs> 직각의 정의가 뭐죠? 직각의 정의. 안다. 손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같다를 이용한다는 게 여기부터 이제 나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수직에 대해서 이용할 조건들이 등장을 해도 그걸 연결시키지를 못해. 직각의 정의부터 모르니까. 직각의 정의는 뭐냐 하면 두 직선이 이렇게 만나. 오케이? 그랬을 때 각이 몇 개가 생겨? 총 4개인데 각도는 두 종류지. 이해 갔나? 그래서 이것과 이거야. 오케이? 두 개가 같을 때 직각이라 한다. 그 각을. 두 개의 각이 같을 때 그 각도를 직각이라 한다. 알겠죠? 같다야. 같을 때. 얘랑 얘랑 같을 때. 알겠니? 수학에서는 같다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 기준의 역할을 해요. 다른 것들을 표현하는 기준이야. 오케이? 그래서요. 그래서 요 개념으로부터 뭐 이거는 이 개념은 직접적으로 사용되는 게 아닌데 이거로부터 나오는 거거든. 같다라서 뭐가 나오느냐면 이게 나와. 반원 조건. 그래서 수직은 반원 조건과 매우 엮여서 사용돼요. 반원 조건이 뭔데? 원방에서 할 거고 원방에서 반원 조건을 가르쳐 이렇게. 그런데 지금 간단하게 보면 원이 있어. 원의 생명은 뭐? 중심이야. 중심을 지나는 직선. 반원이죠. 그래서 원단원 문제는 원이 많이 안 나오고 반원이 많이 나와. 어떻게 나오죠? 반원위의 한 점. 오케이? 그러면 뭐? 90도. 알겠지? 그래서 반원 조건을 이용한다를 생각을 해줘야 돼요. 반원 조건을 이용한다. 그 다음에 기준이야. 기준으로부터 나오는 게 <clears throat> 90도를 기준으로 각의 현상을 설명하는 게 삼각비야. 삼각비의 정의가 어디서 하죠? 직각삼각형에서 해요. 왜 다른 삼각형이 아니고 여기가 60도인 삼각형 뭐 이런 거 있잖아. 60도인 삼각형에서 삼각비를 정의하지 않고 직각에서 하죠. 직각이 기준이야. 각의 기준이야. 그래서 삼각비야. 삼각비가 나오고 삼각비로부터 뭐가 나오느냐 하면 이것 대 이것은 저것 대 저것이다. 그래서 수직 닮음.
이거 삼각 B 또 다른 기준. 이건 해석 기하적인 기준이고, 아니, 그러니까 논증 기하적인 거. 여기가 해석 기하지. 해석 기하로 넘어가면 기준이 뭐죠? 좌표 도입. 90도가 나오면 좌표를 도입한다. 90도, 90도. 90도를 기준으로 좌표를 만드는 거라고. 그래서 좌표 도입을 할 생각을 해야 돼. 여기 있는 것들이 수직 조건이에요. 수직이 나오면 여기 있는 것들을 이용해서 한다. 이게 뭔데요? 이거는 이것들을 도입하기 위한 밑개념이고 얘들 자체가 사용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이렇게 돼요. 이거 관계를 잘 모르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 관계를. 이 관계를 잘 모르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걸 좀 보여주면 이렇게 돼. 아, 닮음인 두 도형이 있다고 치자. 도형이면 대표가 삼각형이니까. 뭐야, 이씨. 닮음이라고 쳐. 오케이? 자, 이게 닮음이야. 두 개가 닮음이야. 닮음을 수치로 표현해봐. 닮음을 수치로 표현해봐. 수식으로 표현해봐. 이게 닮은 비야. 닮음과 닮은 비는 달라요. 닮음을 수식으로 표현해봐가 닮은 비지. 닮은 비. 오케이? 그래서 닮은 비가 뭐가 되느냐면 90도로 해야 되나? 닮은 비가 이렇게 되는 거죠. A, B, C, D 이렇게 했을 때 A 대 C는 B 대 D, 이게 닮은 비지. 오케이? 그런데 이 두 개가 닮았다는 사실을 수식으로 표현하는 게 이게 유일한 방법이 아니죠. 그럼 또 다른 방법이 뭐야? A 대 B는 C 대 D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이건 닮은 비라고 하지 않아요. 알겠지만 이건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것이다. 이거 닮은 비가 아니야. 닮은 비는 이것 대 이것은 이것 대 이것이다로 표현하는 게 닮은 비야. 이거 두 개를 구분 못하는 사람은 그냥 수학을 모르는 거야, 아직도. 그럼 뭔데요? 이것 대 이것은 이것 대 이것이 닮은 비고 이것 대 이것은 이것 대 이것이라는 뭐죠? 삼각비야.
지금 이거 이해 갔나? 오케이? 그래서 거대한 우주의 일을 뭐 선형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서 여기 바라보는 각도를 측정하고 여기를 바라보는 각도를 해서 여기에 그것과 닮음을 해서 여기 있는 놈으로 이거를 생각한 후에 그 닮은 비만큼 가서 생각한다. 뭐 이런 게 삼각측량이거든. 닮은 비는 이런 데 사용을 못해. 닮은 비는 이거 때 이것이니까 이걸 직접 재야 돼. 별과 별 사이의 길이를 직접 재야 돼. 그런 게 안 되면 이게 삼각비거든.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건 나중에 하겠지만 닮음이란 걸 보면 네가 수식으로 바꾸는 게 방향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닮음비고 하나는 삼각비예요. 대략적으로 알아먹으세요. 그래서 내가 지금 얘기 왜 하느냐면 이 연결고리를 이해를 못하는 학생이 있을 것 같고 삼각비와 닮음을 이해를 못하는 학생이 왜 이게 연관이 되나 이해를 못하는 학생이 있을 것 같고 삼각비와 닮음비는 다른 얘기인데 <laughs> 그게 서로 같은 현상을 표현하는 두 가지 방식이다 라는 얘기야. 지금 이거 이해 갔죠? 근데 여기에 수직을 좀 하도록 하겠어요. 수직 닮음은 뭐냐 그러면 수직 닮음은 이렇게 돼요. 수직이 낀 닮음, 이것도 그냥 많이 나와. 그래서 지금 여기 적혀 있는 것들은 학년을 가리지 않고 수능에도 나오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수직 닮음 뭐냐? 수직이 껴있는 대표적인 닮음이 두 개인데 하나는 이거야. 직선이 있어. 두 점이 있어. 두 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 수선의 발 사이에 한 점이 있어. 조금 위로 올리게 보겠어요. 수선의 발을 내리고 그 사이에 한 점이 있어요. 대략 이 정도. 대략 이 정도. 오케이? 그래서 이 한 점을 해서 연결을 해. 오케이? 그랬을 때 여기가 90도면 두 개는 닮음이다. 그 역도 성립한다. 두 개가 닮으면 여기가 90도인 걸 알아쳐먹어야 돼. 알겠죠? 이걸 우리 수업에서는 사이직각 닮음이라 부르고 있어. 이름은 조금 사이의 직각이다. 사이직각 닮음. 많이 나오는 패턴이에요. 많이 나온다는 건 여기 위에다가 아니야, 그건 됐고. 아무튼 이렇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거야. 그 유명한 자꾸 좀 이등변 90도, 90도. 우리 수업에서는 소자 삼각형이라 부르겠어요. 소자. 오케이? 소자 삼각형이라 부르겠어요. 그래서 닮음이다. 몇 개가 닮음이죠? 오케이? 참고로 이거 왜 닮음이니 하면, 이거 왜 두 개 닮음이니 하면, 이거 동그라미면 이걸 x라고 쳤을 때 두 개 합은, 두 개 합은, 그러니까 여기 x가 되고 두 개 합은 닮음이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 얘도 마찬가지지. 이렇게 된다. 오케이? 그래서 유명한 거죠? 유명한 건데 이거는 좀 어색해. 이러면 곤란한 게 뭐라고? 평행이동시켜. 얘를 평행이동시켜. 갖다 붙여. 그러면 저거야. 사이직각 닮음이라고. 직각, 직각. 이거를 일로 이동시킨 후에 길이를 늘려. 그럼 소자 삼각형이야. 오케이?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면 이거는 익숙한데 이거는 뭔가 낯설다. 이렇게 하면 곤란하겠어요? 이 두 개 떼서 이쪽으로 붙이면 낯설고 이렇게 붙이면 익숙해. 이지랄하고 있으면 곤란하겠어요. 같은 얘기거든. 같은 얘기인데 지금 따로 하는 거는 각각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머릿속에 박으라고 지금. 다 이해 갔죠? 카드처럼 머릿속에 박아놓으세요. 알겠니? 자주 나올 놈들이야. 그래서 수직하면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정리가 돼 있고, 그래서 수직이 나왔을 때 문제 수직이라는 그거 말고 나머지 조건들과 더 잘 부합하는 개념들이 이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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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냐를 이용해서 판단해서 해야 돼. 그리고 그 판단은 어떻게 하나요? 그 판단은 축적된 경험에 의해서. 문제는 축적된 경험이 이런 게 필요 없다고 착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게 있어야 그 문제를 보고 반드시 이 중에 하나거든. 근데 자신해요. 반드시 이 중에 하나야. 90도가 나오면. 그러면 이 문제는 여기에 관련된 거니까 여기다 기억해두자. 이런 식으로 축적 자체가 효율적으로 돼. 기준이 있어요. 알겠니? 그리고 이제 이 연결고리가 평행보다는 좀 더 복잡한 이론적 배경들이 필요해서 지금 이 연결고리가 잘 이해를 못하는 수가 생길 수 있어요. 이런 연결고리가. 최대한 노력을 했지만 이런 연결고리는 네가 실력이 향상될수록 더 나아질 것이고, 다만 이런 개념들을 삼각비를 처음 배울 때, 원에 관련해서 배울 때, 닮음에 관련해서 배울 때 이런 개념들이 다 등장을 하는데 그런 걸 빼고 싹 다 빼고 결론만 이용하다 보니까 이런 연결고리가 낯설고 힘들게 느껴지는 거거든. 근데 뭐 그거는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차차 적용을 하면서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간다. 그래서 이런 것들 다 빼고 딸랑 이거 외워서 수직을 승부를 보겠다. 그러면 아까 전에 그 넓이 문제 있지. 그런 식의 기분을 떨쳐버릴 수가 없어요. 알겠니? 다만 네가 착각하지 말 건 이거 지금 외운다고 해서 <laughs> 이제 나는 수직에 관련된 모든 문제를 풀 수 있어는 뭐라고? 유튜브에서 태권도 자세 눈으로 본 후에 나는 이제 태권도 고수야 하는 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끝도 없이 따라 해줘야 돼요. 정리하세요.